자, 세상의 모든 신화를 한자로 푸는 조기영입니다. 이번에는 제곡 고신씨. 제곡 고신씨는 뭐 글로벌한 신이죠. <laughs> 아, 요거는 무슨 뭐 주역의 괴, 복희씨가 만들었다는 괴효예요. 괴효. 이렇게 생겼어요. 제곡. 이게 뭐, 괴 앞에서 뭔가를 알리는 임금이야. 괴 앞에서 세상 돌아가는 우주의 원리가 나와 있는 주역 괴, 복희씨의 괴 앞에서 뭔가를 고하고 있다. 신에게 고하는 신. 제곡. 아, 완전 우주의 운행을 역으로 파악하고 있는 그런 요상한 신이네요. 복희씨가 노아야, 노아. 인류를 다 창조한 노아입니다. 자, 복희씨가 바로 그 괴를, 응? 팔괘 만들었어요. 그게 이거야, 이거 지금. 곡에 나와야죠. 제곡 고신씨. 보통 제곡 하면은, 임금 곡, 이름이 곡이에요, 곡. 이건 구약에도 나와, 구약, 신약 다 나오네. 곡이라는 이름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와요. 구약, 신약에 이 곡이 나온다고요. 예, 이 고신 하면은 이렇게 쓰죠. 고신씨. 정말로 문제적 인물, 문제적인 신이에요. 잘 정체가 제대로 파악이 안 되는 신이에요. 근데 고신 하면은 이 고는 이 높을 고자는 원래 성입니다. 성. 옛날에 성에다가 적군을 다 막 몇만 명 한꺼번에 다 죽여가지고 성에다가 쌓아두고 그러고 이제 자기 하느님께 제사 지냈어요. 그래서 생긴 말이 고야, 고. 물론 저기 고구려도 여기서 고구려 고씨도 여기서 나온 거예요, 다. 고구려 고씨도 다 여기서 나온 거예요. 고구려 고씨들, 현재 우리나라에도 고씨 많죠. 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신, 여기서는 또 신씨가 나왔겠지. 신씨가 매울 신자. 요거는 원래 제사, 하느님께, 상제께 제사 지낼 때 이제 제상에 올려놓는 칼이야, 칼. 칼 지금 거꾸로 놓은 겁니다. 거꾸로 그려놓은 거. 칼, 손잡이 있고, 칼이라고. 이게. 완전 신물이죠, 신물. 이거 아무나 대제사장만이 이 칼을 놓고 상제에게 제사 지내는 거예요. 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어마어마한 뜻만 가지고 있는데, 뭐 구약에도 보면은 막 성에다가 적군을 다 포위된 적군 성 그 통째로 불태우고 제사 지내잖아요. 제물로 삼아서 2만 명, 3만 명. 그런 거 구약에 아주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반복적으로. 그런 모습이에요, 이게 지금. 자, 이 제곡 고신씨에 대한 얘기는 우선 재미난 얘기부터 하죠. 요새 뭐 성경에 뭐 곡과 마곡, 곡이 마곡 땅에서 이제 전쟁을 일으킨다, 뭐 이런 거, 곡과 마곡 하면은 뭐 인터넷에 다 떠 있어요. 응? 곡과 마곡 하면은 다 떠 있다고. 뭐 다 아는 채, 다. 뭐 개나 소나 다 아는 채에서 뭐, 그래서 뭐 마곡, 곡은 임금, 이 제, 응? 이제 곡이라는 임금, 곡이고, 그 다음에 마곡은 이 곡이 다스리는 영지래요. 영지. 그래서 뭐 다 뭐 성경학자들이니 뭐 개나 소나 할 것 없이 다 찾아냈어. 이게 뭐 마곡은 뭐 러시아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러시아가 나중에 뭐 이스라엘을 뭐 칠 것이다, 뭐 별 얘기 다 <laughs> 나오는데, 그런 얘기야 뭐 그냥 뭐 네이버나 유튜브에 깔려 있으니까 알아서 보시고, 저기 좀 이 내가 블로그 중에서, 네이버 블로그 중에서 뭐 좀 특이한 제목, 그리고 뭐 인기도 없는 것 같아요. 별로 보지도 않는데 마침 나의 생각을 잘 반영한, 응? 그런 거여서 한번 이거를 통해 가지고 제가 곡과 마곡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은 악마 곡의 무섭고 공포스러운 모습과 역사 대공개, 이렇게 거창하게 돼 있어요. 이 사람이 거창 사람인가 봐.
엄청 거창하네. 자, 예, 성경 에스겔서 38장엔 사탄의 이름이 곡이라고 나온다. 사탄의 이름 곡이래요. 사탄의 이름 곡. 근데 사탄도 뭐 우리말이네. 이 뭐 영어로 SATAN이지만, 아, 영어로 이거 뭐 뱀사자 썼겠지. 뭘 뱀사자. 뱀사자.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썼네. 응? 뱀이 있는 단, 뱀이 있는 단, 뱀이 있는 제단이구먼. 자, 그는 북방의 마곡이라는 대륙의 왕이라고 한다. 북방의 마곡 대륙은 시베리아를 말한다. 시베리아에 붙어있는 중국 한반도도 전부 마곡의 영지라고 할 수 있다 했는데, 이게 갑자기 뜬금없이 왜 시베리아, 러시아냐? 아, 이게 이제 북쪽, 원래 실제로 이 제곡 고신씨는 뭐라고 해야 되나? 그렇지. 구약으로 가면은 이게 기예요. 이 사람이, 이 고신이 구스야, 구스. 구약에 나오는 구스. 구스 나옵니다. 구스. 실제로. 구스. 구스인데, 구스는 저기 뭐하고 관련이 있죠? 셈의 아들인가? 함의 아들인가? 아, 함의 아들. 노아에게 세 아들이 있는데, 예? 함, 응? 셋, 셈, 응? 뭐, 야벳, 야페트, 함, 함의 아들 구스 이렇게 딱 나와. 이 함이 앞만 봐도 황제 헌원씨인가 봐요. 황제 헌원씨. 황제 헌원씨가 이 함인가 봐. 이 제곡 고신씨는 헌원씨의 자손이라고 나와 있어요. 황제 헌원씨의 자손이라고 나와 있어. 이 함의 정체도 이 황제 헌원씨 요 관계가 참 묘하긴 한데, 요즘엔 그렇게 밝혀지고 있어요. 이게 뻥이 아니라 함이 바로 황제 헌원씨다. 이런 것들이 지금 점점 밝혀지고 있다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동을 하죠. 이동을 해서 이제 나중에 북쪽에 가는데, 실제로 이 구스가 또 조선이기도 해요. 조선.
기자야, 기자. 이름이 기야. 이름이 기. 기여서 그래서 기자가 돼, 기자. 뭐 기자 하면 기자조선, 기자조선, 단군조선. 러시아 시베리아도 단군조선의 땅이었어요. 기자조선, 나중에 단군조선하고 합쳐지죠? 아, 그리고 이 고신씨가 단군일지도 몰라. <laughs> 단군 또는 단군의 아버지 환웅일지도 몰라요. 지금 덜 밝혀져서 그렇지. 단군 자신이네. 뭔가 단군을 해먹은 단군인지 아니면 단군의 아버지 환웅이 고신씨인지 그게 지금 밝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밝혀지고 있는 중. 내가 조만간에 좀 밝혀야지. 안 되겠어. 단군조선, 기자조선의 땅에 다 이렇게 중국 한반도, 응? 중국과 한반도와 시베리아가 당연히 들어가죠. 그러니까 지금 마곡의 땅을 시베리아라고 했는데 중국 한반도도 전부 마곡의 영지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자, 금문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금문에 금문이란 청동 제기에 쓰여진 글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청동 제기에 신에게 제사 지내는 그릇을 벌써 은나라 주나라 때 뭐 청동 솥으로 다 청동 제기로 만들었고, 물론 한나라 때도 만들었어요. 뭐 9개의 솥을 만들었다 이런 게 나오잖아. 한나라 우임금이 그런 거 나오잖아요. 구주로 나누면서, 자, 구주로 나오면서 구정을 만들었다. 뭐 좀 구정물 같은 얘기인가요? 우임금 뭐 구정 이런 거는 요새 검색하면 다 나와요. 자, 금문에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기록이 있어. 예, 정사년에 왕이 기조상님께 참배했다. 이 제곡 고신씨가 이름이 기예요. 기. 이렇게 돼 있어. 참 어렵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기예요. 기. 왕이 소신 여에게 기 돈을 하사하셨다. 점점. 이제 인용. 새 왕은, 새왕, 하늘을 나는 새, 이 조이족인가 봐요. 조이족. 은나라가 지금 은나라 얘긴데, 은나라가 조이족 출신인가 봐. 새 토템. 은나라 조이.
세조자. 자, 세왕은 인방을 정벌하셨다 하면서 뭐 이렇게 이런 게 새겨져 있어요. 여기서 기조상을 근무는 아래와 같이 그리고 있다. 양뿔에 큰 눈에 한 발만 있는 괴상한 모습. 한 발. 외다리 짐승으로 그려져 있는데 요거 잘 풀으면은 요거는 발족이에요. 발족. 요 그칠 지자가 발족이라고. 이게 발족. 요 기를 따서 이 음을 따서 기라고 하는 모양인데 이거는 바로 뱀사자이기도 해요. 뱀사자. 요 기가 뱀사자라고. 이게 뱀사예요. 뱀사. 뱀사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뱀사. 그러니까 이 기도 역시 뱀족, 용족이야. 이 기라는 아래 발이 하나로 돼 있으니까 뱀 몸뚱이다 이거지. 발이 하나니까 뱀 몸뚱이. 복희씨, 노아씨도, 아니 복희와 여와도 뱀 몸뚱이에 사람 얼굴이잖아요. 뱀족, 용족이야. 그거 그대로 이어받아서 요 기자를 풀이하면 딱 나오네. 딱 나와요. 자, 이 글자가 이제 조금 모양이 나중에 이제 변하고, 그 다음에 당시 상나라, 이 은나라 사람들은 이 글자를 기라고 발음을 안 하고 곡이라고 발음했다 이거야. 곡. 그래서 제곡이 된 거야. 제곡. 제곡. 자, 그리고 이 제곡은 현재 잘 진상이 밝혀지지 않아가지고, 이 제곡 고신씨가 도대체 순임금 아니냐, 예? 여자로 나오는 순임금 아니냐, 또는 제준도 있어요. 제준. 제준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소호 금천씨일 수도 있고, 지금 정체가 불분명합니다. 소호 금천씨까지 왔어요. 이런 거는 이제 김인희 씨의 책, 동의신화 태양을 쏘다. 김인희 씨의 책 소씨 이야기 이런 데 나온대요.
자, 이 제곡 고신씨, 즉, 곡임금 고신씨라 불리는 은나라, 이 상나라의 조상, 요 기는 은나라 사람들에게는 상제이자 하느님이었다 하는데, 아, 은나라가 어디서 생겼냐면은 고죽국에서 생겼어요. 고죽국. 고죽국에서 이제 은나라 생겼지. 은나라가 또 망하면서 여기서 이제 부여 고구려 다 생겼다고 나왔어요. 부여 고구려가 여기서 다 생겼다고. 고죽국에서. 그리고 거기 또 은나라의 또 기자가 은이 망하니까 고죽국으로 갔다. 조선으로 갔다. 이 말도 있는데, 그때의 기자는 인간 기자. 그때는 인간 기자, 이 조상신 말고 이 키 기자 쓰는 인간 기자. 인간 기자예요. 알았죠? 그때 이 기자하고 이 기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알겠죠? 자, 또 이런 얘기했네요. 70인역 성경이 묘사한 곡이랑 중국 은나라의 하느님의 곡이랑 모습이 서로 똑같지 않느냐. 그래서 사탄 곡은 은나라를 지배했는데 중국 기록에 곡은 드래곤이라고 나온다. 아, 여기 요 기자가 여기서 발음을 따서 이 글자가 긴데 이 몸 기자가 알고 보면 뱀사자라고 해요. 뱀사자. 이 뱀족, 용족. 그러니까 이게 드래곤이지. 알겠죠? 드래곤이라고. 자, 근데 이 구스에서 이 곡, 기라는 인물에서 성경에 보니까 구스가 나왔는데, 구스가 바로 구스에서 나오는 이름이 조선이다. 이거 조선. 조선. 그래서 뭐 곡과 곡이 마곡의 땅에서 전쟁을 벌일 때는 곡의 후손들이 연합을 해서 벌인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시베리아, 러시아가 이제 곰 땅이고, 어? 곰 땅이고, 그리고 이제 곰 땅이고, 그 다음에 여기 성경에서 묘사한 그쪽 맞고, 근데 이제 시베리아 앞부분에 있는 이 저기 뭐야 스키타이의 아니 그 오랑캐에 두 개가 있잖아요. 서호, 동호가 있는데 동호만 볼 게 아니에요. 동호가 시베리아 쪽이겠죠. 시베리아 러시아 쪽이겠죠. 근데 서호 쪽도 봐야지. 서호 쪽에는 스탄이라고 붙은 나라들이 아마 6개 있을 거예요. 6개. 거기와 이제 연합해서 곡의 전쟁을 일으킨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여기 저기 뭐야 중국이나 이 조선은 곡의 곡, 이, 기, 이, 기자 구스의 후손들이지만 그 전쟁에는 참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조선 땅이 아주 많았고, 왜 그러냐면은 중국 땅은 조선 땅이 많았어요. 조선 땅이. 조선의 땅이 많고, 이 조선, 남조선, 북조선 할 것 없이 이 조선 땅, 이 한국은 조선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으면 벌써 선민 아닙니까? 초선이고, 지금 하느님 잘 믿는 제곡 고신씨가 제사 지내는 그 하느님을 모시는 그런 나라이고, 그래서 일단 이 조선이 들어가 있는 나라는 이 곡의 전쟁에서 빠질 것이다, 이거죠. 저 조선이 영어로 CHOSEN 아니에요. 그게 히브리어로 초선, 선민, 선택받은 민족. 유대인하고 우리나라하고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은데 걔네들이 선민, 하느님이 우리를 선택했다 해가지고 선민 해서 초선이라고 했어. 초선이 아, 초선이 선택하다, 선택한 민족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choice, choose 이런 말도 나왔겠지, 영어 단어. 그렇죠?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초선이 조선이야, 조선. 바로. 우리도, 응? 우리 남조선, 북조선도 선택받은 인간들이다 이거죠. 직접, 자, 선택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전쟁에는 참여하지 않겠지. 그러니까 요새 뭐 온갖 뭐 목사님들 뭐 전도사님들 다 나와서 <laughs> 아, 이거 북조선이라도 이 곡예 전쟁에 참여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초선이 조선이라는 걸 몰라서 보면은 실수로 보입니다. 아, 일단 제곡 고신씨, 구스, 곡, 마곡 얘기는 일부를 여기서 마칩니다.